샬롬, 복된 수요일입니다. 오늘은 마태복음 13장 44절로 50절의 말씀, 자기 소유를 다 팔아 이 제목으로 말씀 나누고자 합니다. 자, 우리는 계속해서 마태복음 13장 천국 비유를 보고 있습니다. 비유를 들고 있어요. 어제 우리가 보았죠. 왜 예수님께서 직접적으로 말씀하셔도 되건만 비유의 말씀으로 천국이 이러이러하다라고 얘기하시는가? 시편 78편 2절의 말씀을 이루기 위함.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 이미 선포한 그 말씀을 오늘의 현실 가운데 실제가 되고요. 오늘의 현실 가운데 정말 실상이 되게끔 하시기 위하여 아주 의도적으로 말씀을 이루고자, 말씀을 성취하고자 그 비유의 말씀을 하셨다. 분명하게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오늘은요, 세 가지의 비유가 계속되어지고 있습니다. 44절을 보십시오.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사느니라. 자, 첫 번째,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다. 자, 하나님의 나라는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아요. 보화예요. 너무너무 큰 값어치가 있어요. 근데 문제는 밭에 감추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그 밭에 감추어진 것을 발견했습니다. 그 발견한 사람은 어떻게 하겠냐는 거예요. 우선은 다른 사람들이 보면 안 되니까 몰래 이렇게 감추어 두죠. 그리고 엄청나게 기뻐하는 거죠. 와! 그리고 돌아가서 오늘 말씀의 제목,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았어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그 밭을 샀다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의 제목을 얼핏 보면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러면 이제 우리는 흔히 어떻게 연결을 하죠? 그거 다른 사람들에게, 어려운 사람들에게 다 주고 너는 나를 따라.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이해를 하는데요. 오늘 본문은 그렇지 않습니다. 부담 갖지 마세요. 오히려 오늘의 핵심의 요지는 뭐죠? 자기 소유를 다 팔았어요. 왜요? 더 큰 가치 있는 것을 내가 가지기 위해서입니다. 다시요. 자기 소유를 다 팔았어요. 왜요? 더 큰 가치 있는 것을 내 것으로 가지기 위해서요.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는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습니다. 그래서 여전히 많은 사람들은 그 가치를 모릅니다. 오히려 우리는 그 가치 있음을 우리의 삶을 통하여 증거하고 드러내는 자로서 그렇게 주님께서 우리를 이끄시고 또한 그렇게 우리의 사명을 허락하여 주셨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그 가치를 몰라요. 그래서 세상에 그냥 흔하디 흔한 그러한 그런 삶으로 그렇게 살아가는 무 많은 사람들이 있는 것이죠. 자, 또한 45절을 보십시오. 또 천국은 마치 좋은 진주를 구하는 장사와 같으니. 자, 오늘은 가치 싸움이에요. 가치 싸움. 좋은 진주를 찾아다니는 장사꾼과 같다는 거예요. 어떻게 하죠? 46절. 극히 값진 진주 하나를 발견하매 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진주를 사느니라. 왜 그 자기의 소유를 다 파는 거예요? 그 진주를 사기 위해서요. 그 진주는 어떤 진주인데요? 너무나 좋은 진주요. 너무나 가치 있는 진주요. 이것을 나의 소유를 다 팔아 그것을 내가 산다면 그것은 더 큰 가치가 있기에 나에게 손해보는 장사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마냥 손해볼 수 없습니다. 마냥 희생할 수 없어요. 우리 그런 말에 그냥 묻어가지 맙시다. 여러분, 자기 소유를 다 팔아 그리고 더 가치 있는 것을 내가 사기 위함이다. 내가 얻기 위함이다. 오늘 본문의 요지가 명확하잖아요. 실은 우리도 이러한 삶이 우리에게 주어졌고요. 또한 그 삶을 우리가 사실은 살아내고 있고 살아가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예수를 믿는다는 거 녹록치 않습니다. 오히려 신앙이 없었다면, 예수를 믿지 않았다면 세상에 묻 많은 사람들이 살아가는 그런 모습 그대로 그냥 살아가면 어쩌면 속 편할 수 있어요. 고민 안 할 수 있습니다. 가뜩이나 세상 사는 것도 힘들고 어려운데 예수 믿는다는 그 기준이 또한 우리에게 있기 때문에 더 고민스럽습니다. 내가 꼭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내가 굳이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라는 생각들이 들 때가 많이 있단 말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해야 합니다. 오늘의 결론이기도 해요. 그렇게 해야 합니다. 이유가 뭔 줄 아세요? 바로 그렇게 해야 함이 우리에게 더 큰 가치가 있다는 것을 이제 우리는 부인할 수 없기 때문이죠. 자기 소유를 다 팔아. 자, 마냥 희생을 요구하는 것입니까? 마냥 너가 그냥 손해보라는 것을 얘기하는 것입니까? 아닙니다. 오해하지 마십시오. 우리가 왜 이렇게 할 수 있습니까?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이 믿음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 훨씬 더 큰 가치가 있다는 것을 우리는 이미 경험했고 또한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더 큰 가치가 있어서요. 마냥 손해볼 수 없어요. 마냥 희생하고 싶지도 않아요. 하지만 때로는 손해보는 길, 때로는 희생하는 길, 때로는 나누어 주는 길, 그 길을 왜 가냔 말입니다. 더 큰 가치가 있기 때문인 것이죠. 자, 그래서요, 오늘 보면 47절을 보십시오. 세 번째 비유가 나옵니다. 또 천국은 마치 바다에 치고 각종 물고기를 모는 그물과 같으니. 자, 하나님의 나라는요, 그물과 같아요. 근데 그 그물에는 각종 물고기들이 다 이제 잡히게 되는 것이죠. 오늘 본문의 문맥으로 한다면요, 세상의 가치를 따르는 사람들도 하나님의 가치를 따르는 사람들도 자, 그 그물에 예외일 수 없습니다. 한꺼번에 다 잡혀요. 자, 다 잡혀요. 근데 그 다음을 보세요. 48절. 그물에 가득함에 물가로 끌어내고 앉아서 좋은 것은 그릇에 담고 못된 것은 내버리느니라. 결국 이것입니다. 결국 이거예요. 세상의 가치를 따라가는 사람들, 그들의 삶의 길이 마냥 좋으리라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끝이 있어요. 여러분, 반드시 끝이 있습니다. 이 끝은 두 종류죠. 나의 개인적인 죽음, 하나님의 부르심으로 이 땅의 삶을 마무리하고 하나님 앞에 서는 나의 개인적인 죽음이 끝이 되기도 하고요. 또 하나는 우주적인 종말, 언제 오실런지 모르지만 다시 오실 그 예수님이 오심으로 말미암아 이 땅의 끝인 그 종말의 끝도 있는 것이죠. 두 종류가 늘 있어요. 자, 그것이 어떠하든지 간에 분명한 것은 우리에게 끝이 있습니다. 저에게도 끝이 있습니다. 자, 그 끝의 이야기를 보시란 말입니다. 좋은 것은 그릇에 담고 못된 것은 내버리느니라. 여기서 좋은 것은 뭐예요? 하나님의 가치를 따라 살아가는 삶. 못된 것은 뭐예요? 세상에 흔하디 흔한 자기의 욕망과 탐욕에 빠져서 살아가는 세상 가치를 추구하는 그러한 삶. 좋은 것과 못된 것이죠. 49절. 세상 끝에도 이러하리라. 천사들이 와서 의인 중에서 악인을 갈라내어 50절 풀무불에 던져 넣으리니 거기서 울며 이를 갈리라. 하지만 너무나 늦은 시간이죠.
우리에게 주어진 이 시간이 바로 하나님 앞에서 반드시 심판을 받을 때가 있을 터인데 그 심판에 있어 우리가 하나님 저 이렇게 했어요. 예, 그렇게 하나님의 가치를 추구하는 삶의 모습으로 나아갈 때 얼마나 큰 기쁨이 있는가. 반면 세상에 그저 그런 가치를 따라 살아간다면 오늘 본문 마지막 거기서 거기서 울며 이를 갈리라. 거기는 어디예요? 풀무불이 있는 곳이에요. 거기는 어디예요? 지옥이에요. 거기는 어디예요? 하나님이 없는 곳이에요. 이를 갈며 울리라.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우리가 따르는 가치, 이미 예수를 믿고 하나님을 믿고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가는 이 믿음의 가치, 가장 귀한 것입니다. 내 소유를 다 팔아 그 가치를 사고요. 그 가치를 따라가는 인생 가운데 하나님의 이루어 나가신 좋은 것은 그릇에 담습니다. 하지만 세상 가치, 그저 그런 자기의 욕망과 탐욕만을 따라 채우고자 하는 것. 그래서 어쩌라고요? 다 끝이 있어요. 누구에게나 다 끝이 있다고요. 세상에 그 많은 것을 가지고 떵떵거리던 자도 다 끝이 있어요. 그걸로 끝나냐고요? 아니요. 거기서 지옥불이에요. 풀무불이에요. 거기서 이를 갈며 울리라. 우리 이러면 되지 않습니다. 우리 이렇게 살면 안 돼요. 우리가 가는 길, 지난 주일 사도행전 말씀 기억나십니까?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셨나니 주 앞에서 기쁨이 충만하리로다. 할렐루야. 오늘도 우리 이 길 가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오늘 수요일 한날이 더 큰 가치를 향하여서 함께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그렇습니다. 세상에 그저 그런 가치가 아니라 하나님의 가치를 알았기에, 하나님의 이루어 나가심을 알았기에 기꺼이 나의 소유를 다 팔아 그 가치를 사는 것이죠. 그리고 그 길을 가는 것입니다. 기뻐함, 즐거워함, 감사함. 그것이 우리들의 인생 가운데 더욱더 풍성하게 펼쳐지는 주의 은혜를 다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 붙잡고 또 특별히 오늘 수요 저녁 우리 중고등부 사역자로 부임하신 박성구 전도사님 오늘 부임 설교예요. 많이들 오십시오. 많이 격려하시고 또 우리 말씀 은혜 받고요. 함께 뜨겁게 기도하는 시간으로 나아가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우리 가지고 있는 기도 제목 붙잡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